위염과 소화력이 겹쳐서 노화로 힘들어 하실 때 에스오에스.
아빠가 밥 먹고 또 한숨 쉬시네요. 그냥 나이 때문일까요? 그런데 단 한 병으로 달라진 순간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고 장운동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밥상 앞에서도 편하지 못합니다. 더부룩함, 위염, 체기. 단순 불편이 아니라 영양 흡수 저하로 이어져 결국 면역과 체력이 무너집니다.
효소담은 생강효소는 다른 제품과 달리 하루 반병을 드셔도 안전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나온 유기산이 위를 자극하지 않고 오히려 점막을 보호합니다. 그래서 메가도스 요법이 가능합니다. 단기간에 소화력이 회복되는 이유죠.
효과 있다고 하시네요 라는 아빠의 한마디가 증거였습니다. 꾸준히 챙겨 드시지 않아도 필요할 때마다 드셨는데도 효과를 체감하셨습니다. 다른 고객분들도 메가도스 후 더부룩함이 사라졌다, 위염에도 부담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문가들도 발효효소의 고용량 안전성을 강조합니다.
부모님의 소화력 회복은 단순한 편안함 이상의 의미입니다. 다시 음식을 즐길 수 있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인생 난로를 선물하세요.
다음 영상은 소화 복통을 준비하겠습니다. 속이 아파서 힘드시거나 소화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